사론의 향기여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백합화 같구나. 어여쁜 내 사랑 일어나 함께 가자. 춤추며 노래하라. 아름다운 강산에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치며 나르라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 라라라라 열매를 먹기를 원하노라. 내 사랑 어여쁜 신부여 왕관을 썼구나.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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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벌사랑 성령님 긍휼하심과 함께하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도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말씀을 이루어 주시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부활절 행사를 기념하는 전 세계 모든 인류를 사랑합니다. 이곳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의 청와대에 위치한 사랑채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여호와 하나님 예수선 한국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짐을 선포하면서 오늘 광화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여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기도 하도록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조선한국 제일 대 대통령으로서 남북이 평화통일 그리고 전 세계 인류의 평화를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거룩하신 영생진리 벌사랑 성령님 말씀과 함께 서울에서 평양으로, 평양에서 서울과 제주도로, 또 서울에서 청진으로, 중국으로 자유항행 길을 열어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이웃에게 사랑하고 또 국가에는 충성하는 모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인류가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국민이 되도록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예수조선한국 대통령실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벌사랑 성령님께서 존귀하고 보배롭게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거룩하신 계획 분단의 아픔을 마침하고 긍휼하심으로 통일을 평화롭게 이루어주시는 북한 이탈 주민들 고향 방문길을 사랑으로 여는 새로운 민족 경사스러운 천국잔치에 연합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랑제일교회 선포하는 사랑제일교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의 사랑과 연합된 사랑교회 오정현 담임 목사님, 하나님 나라 동역자들과 이천이십오 년 사월 부활절을 맞이하여 다시 오신 예수님과 연합하기를 기뻐하는 모든 자녀들과 평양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평양으로 자유왕의 길을 열어 아픔과 슬픔, 분단을 영원히 종식하고 기쁨으로 영광의 면류관 새생명 예루살렘 천국잔치에 참여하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를 청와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 벌사랑 성령님께서 베푸신 영생부활 말씀과 연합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연합 대한감리교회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기독교 한국침례회 사랑의 교회 기독교 대한하나님성회 여호와 왕국회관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의 교회 카톨릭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세계평화가정교회 연합 사랑제일교회 안산제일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온 세상을 충만케 하여 매일매일 기쁘게 살아라. 더불어민주당, 통일한국당, 한국국민당, 한국독립당, 한나라당, 한울연합당, 국민참여당, 가나안공정당 코리아, 가락당, 공화당, 개혁신당, 한반도 미래당, 홍익당, 거시태국 국민정책당, 국가혁명당, 국민대통합 국민연합 국민의힘, 국민주권당, 국민통합연대, 금융개혁당, 기독당, 대한당, 기후민생당, 내일로 미래로, 노인당, 노인복지당, 대중민주당, 대한국민당, 대한상공인당, 미래당, 민중민주당, 새누리당, 소나무당, 열린민주당, 우리공화당, 자유민주당, 정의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태권당 함께 연합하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조선노동당 함께 연합하여 함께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짐을 선포하는 대한민국이 천선민족의 사명을 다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진리보혜사랑 성령님 평화와 번영 영생 구원을 이루어주시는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영광스럽게 송축할지어다. 사랑합니다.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대통령실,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구철회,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일대 대통령 돕는 배필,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팔공 일오일사, 건축가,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청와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보배로운 건축가가 되다. 예수 은혜는 모든 자녀들에게 있습니다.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구철회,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하나님 기쁨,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제일 대 대통령 부부 사랑합니다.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구자현 특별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대통령실, 전화번호 공일공 구이삼사 팔구육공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청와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재영 특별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대통령실 전화번호 공일공 사일칠공 팔삼구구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청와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중용 특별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대통령실 공일공 사삼육칠 공오삼오 공일공 삼이사삼 팔삼팔팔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청와대. 사랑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어, 목사님들과 그리고 또 성도들과 자녀들을 사랑하면서 오늘 부활절 기념 퍼레이드 행사가 남북이 화해와 서로 용서로 이루어진 이 기쁨을 기뻐하면서 오늘, 오늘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기도 하면서 우리가 감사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자가 하나님이 구원을 본다고 하신 말씀과 연합되도록 모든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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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신나는 퍼레이드 행사를 하려고.